포스코는 석탄발전소를 짓는 것이 누군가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포스코는 석탄발전소를 지음으로써 우리의 권리를 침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출된 온실가스로 악화되는 기후위기의 피해는 다 우리에게로 옵니다. 우리에게 기후위기는 생존과 안전한 미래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존과 안전한 미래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고작 오 년, 십 년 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포스코는 강원도 삼척에 석탄 화력 발전소를 짓고 있습니다. 이 석탄 발전소가 삼 년 뒤부터 가동될 경우 이천오십사 년까지 연간 포스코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의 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의 온실가스를 배출하게 됩니다. 가동 기간 중 배출되는 온실가스로 인해 최대 천팔십일 명의 지역 주민을 조기 사망 위험에 노출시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삼척 블루파워 석탄 항만 건설로 인해 삼척의 아름다운 맹방해변이 침식되고 바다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원청인 포스코뿐만 아니라 사내하청 업체까지도 어, 노조 탄압이 일관되게 진행되고 있는 어, 반인권 집단이 포스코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포스코에는 만 팔천 명에 이르는 사내하청 노동자들이 광양제철소와 포항제철소 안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장 포스코 안에서 어렵고 더럽고 위험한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정규직 임금의 절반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내하청 노동자들이 불법 파견임을 최근에 사법당국에서 연이어서 판결을 내리고 있고, 그래서 원청이 포스코가 이 사내하청 노동자들을 직접 고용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보면 국민의 그 피와 땀으로 설립된 국민의 기업으로서 누구보다 공공성을 갖고 있는 기업인데요. 국민연금이 여기에 십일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어요. 제일 대 주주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누구보다 산업재해나 지역 환경오염 그리고 경영부실에 대한 책임을 포스코에 더 강하게 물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요. 그런데도 포스코는 정말 뻔뻔스럽게도 이들 네 명 사내이사들의 연임 안건을 이번 정기주주총회에 상정했습니다. 포스코는 이제 이에스지라고 해가지고 환경, 사회, 거버넌스, 지배구조가 모두가 엉망인 기업인데요. 그런 포스코에 지금 국민의 연금이 투자되고 있다는 게 정말, 어, 말도 안 되는 일 같습니다.
삼척 우체국 앞에서는 삼척 시민들이 백육십구 일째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하고 있고, 삼척 맹방 해변에서는 백육십칠 일째 천막 농성입니다. 지금 당장 기후위기의 주범 석탄화력발전소 건설 중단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포스코 씨엔씨 그리고 이엔씨 그리고 다음 발언자가 얘기할, 어, 그런 회사도 있는데요. 먼저 씨엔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씨엔씨는 엠이에이치엘이 운영하고 있는 경제특구에, 어, 자기 회사, 회사를, 어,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주주 삼십 퍼센트가 엠이에이치엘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기업은 포스코 이엔씨입니다. 어, 양곤에는 롯데호텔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롯데호텔이 위치한 그 부지는 군부가 소유하고 있는 땅이고요. 그래서 사실상 이런 임대료가 군부로 직접 들어가는 이러한 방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군부에, 어, 기여하고 있는 그런, 어, 증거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어, 이천 년부터 미얀마에서 가스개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가스개발 사업은 포스코 인터내셔널뿐만 아니라 한국가스공사도 참여하고 있고 현재로는 매년 많은 이익을 벌어들이는 가스공사와 그리고 대우인터내셔널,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포스코는 최정우 회장 취임 후 기업 시민을 표방하고 있다. 하지만 기업 시민 포스코의 이윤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세계 시민들의 생명이다. 일하는 노동자들과 지역 주민들의 안전한 삶이다. 이에 우리는 기후악당, 노동악당, 인권악당 포스코에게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포스코는 삼척 블루파워 석탄화력발전소 건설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하나, 포스코는 죽음의 외주화를 끝내고 산업재해로부터 노동자를 보호할 조치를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하나, 포스코는 학살을 자행하는 미얀마 군부와 연관된 모든 사업을 당장 청산하라.
청산하라! 청산하라! 청산하라!
하나, 기후악당, 노동악당, 인권악당, 무책임한 포스코의 최정우 회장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포스코 규탄대회 참여단체 일동.